지금 모니터 뒤에 폭군이 한 마리 있습니다. 야, 이 새끼야. 어우, 야, 야, 어우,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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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 야, 야, 씨. 오, 오, 오. 나와, 임마. 오. 모습을 드러냈구만. 응? 냐냐냐냐. 가. 응? 가. 응? 아니, <laughs> 하이파이브? 하이파이브. 야, 그 망가지면 안 돼, 임마. 야, 야.
아, 올림픽 동영상 그거 촬영한 거에 저거 깨는
아, 진짜? 오! 오! 헤이, 진정. 헤이, 릴렉스 해. 오, 오, 오. 오. 진정하라고.
고양이 나무에 떨어진다는 거 하나
와우! 아! 몇 도 왔어? 어? 하지마. 아이씨. 하지마. 어. 하지 말라니까. 야, 야, 야. 하지마, 임마. 하지마. 응? 어허. 어. 아, 야. 이거 제대로 물었네, 이거. 야. 어허, 이거 노는 거 아니야. 야, 깨물면 안 돼. 야, 야, 야. 야. 어우, 오, 뭐. 이 자식아, 그만해. 그만해. 아, 이거 폭군이요.
Nope.
준이, 응? 여기 앉으면 어떡해. 응? 조용히. 응.